김.
이거 이렇게 이러, 이거 봐 안 이럴까 봐 이럴.
어이, 귀여워. 하이파이브. 옳지. 땅이, 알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김땅 찾았어? 찾았죠? 어여, 어여, 어여. 노른자 먹고 싶어. 땅이 노른자 좋아? 계란 먹고 싶어? 알겠어. 옳지, 땅이 왔어. 땅아, 오야, 오야. 자, 가자, 미용 가자. 땅이 가자.
오대기 가자. 내 새끼 가자. 내 새끼 가자.
여기는 조금 좀 덜 그럴라나? 아니 그거 이렇게 이러, 이봐 앉아 이럴까봐 이럴.
아이, 이거 먹고 싶어요? 먹고 싶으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땅이 하이파이브! 아, 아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알겠어, 알겠어. 땅이 어 귀여워. 하이파이브. 옳지. 땅이 알겠어, 알겠어. 언니 때리지 말고 앉아. 자, 하우스. 옳지. 언니가 줄게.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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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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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야, 저, 야, 김땅 점 다 보이네.
옳지. 옳지. 땅이 자.
맛있네, 여보.
피싱 피해를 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사관들이 피싱 사이트에 지갑 주소와 보안키를 입력하는 과정에서 해킹당했다는 겁니다.
정치적 발언을 아끼던 그동안의 모습과는 달리 미니애폴리스 시위 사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땅이 앉아. 땅이 앉아. 옳지. 땅이 손. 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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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옳지. 앉아. 뿌이. 앉아, 앉아, 앉아. 코. 코. 김땅. 코. 옳지. 하이파이브. 앉으세요. 하이파이브. 옳지. 앉아. 뿌이. 아니, 앉아.
끙끙 안해, 끙끙 알아.
손. 아니. 앉아.
특히 업스테입니다.
하이파이브. 아구 잘하네. 자.
가입하고 보험금을 청구한 적 없다면 보험료 지금 무료로 상담.
너 여기서 뭐 먹었니? 하면 잘 안 하려나?
직접 키운 좋은 닭으로 더 맛있게 노상 잘 팔리는 치킨.
새쌍둥이라는 축복이 올지는 몰랐었는데 첫째 도준이는 동생들까지 챙기는 착한 아이입니다.
우리 집에서 유일한 공주님, 좀 과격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둘째 서연입니다.
가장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첫날부터 보장! 질병 상해 입원비도 첫날부터 삼백육십오 일 보장해 줄까? 질병 상해 입원 생활비도 입원 첫날부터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보장해드려요. 간병도 입원도 첫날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보장.
땅이 다 먹었어요. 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우리 애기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김땅 간식 줄까? 김땅 간식 주세요. 김땅 간식 주세요. 간식 줄까?
데이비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 등과 만나 우리 입장을 충분히 설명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회의 어떤 좀 그 어, 정치 상황 그리고 미국과 다른 점 뭐 여러 가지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어, 설명할 예정입니다.
한편 전날 이건희 컬렉션 갈라 행사에 참석했던 러트닉 장관은 대미 투자는 선택사항이 아니라며 발빠른 이행을 촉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황이 유동적이고 여전히 많은 변수가 도사리고 있지만 문 대표관은 최대한 차분하게 하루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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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저쪽이지로.
트럼프 행정부의 일단 발언이 아직은 돌발발하는 성격이 짙은 만큼 아직 조심스럽긴 하지만 우리 협상단이 모종의 성과를 거둘 거란 기대감도 감지됩니다.
<laughs> 아, 그 잘하네. 응?
워싱턴에서 연합뉴스티비 정호일입니다. 관세에 관세 대인상을 예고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자칫해 지금보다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관세 장점을 부각하며 다른 나라들은 미국의 부를 가져다주는 현금 인출기라고 정의됩니다. 장호일 기자의.
이? 이게 뭐야? 김땅? 으잉? 땅아! <laughs> 오랜만이지. 김땅아!
엄청 좋아하네.
음.
진짜 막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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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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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아그 좋아.
야, 근데 나 알지?